지난해 칠월 단행된 윤석열 검찰총장 취임과 함께 서른아홉 명에 육박한 검찰 인사가 대대적으로 단행되었는데 오 개월이 지난 오늘 법무부는 다시 팔 일 검찰의 꽃으로 불리는 검사장급 간부 서른두 명의 승진, 전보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이번 인사 조치를 두고 자유한국당과 보수 언론은 윤석열 총장의 수족을 잘랐다, 손발을 잘랐다, 보복 인사다 이런 평가를 했습니다. 한편 더불어민주당은 지난해 칠월의 인사 때는 윤석열 총장의 측근들로만 채워졌는데 오히려 이번에는 균형을 맞춘 정당한 인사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검찰 인사의 후폭풍 그리고 조국 수사 관련한 어떤 쟁점들에 대해서 전문가를 모시고 저희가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 김남국 법률사무소의 김남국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남국 변호사입니다.
예, 어, 저희 국민티비 예전에는 나오셨었죠.
네, 예전에 뭐 저 제가 나온 것보다 더 많이 즐겨 봤었죠.
어, 아, 그러셨군요.
네, 또 평소에 또 김준일 대표님이랑 방송할 때 너무나 제가 존경하시는 분이어서 또 이렇게 <laughs> 스튜디오에 뵙게 되니까 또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아, 뭐 존경까지는 무슨. <laughs> 예, 아, 저도 너무 사실은 저희가 그 국민티비가 여러 번 모시려고 그랬는데 너무 바쁘세요.
네. 아유,
너무 바쁘셔가지고 뭐 사실 방송뿐만이 아니라 거리에서 뭐 일 인 시위도 하시고 뭐 이거저거 너무 많은 일을 하셔가지고 이 타이밍이 안 맞았는데 오늘 드디어 모시게 돼서 너무 뭐, 아, 반갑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축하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예, 김남국 티비 아니, 구독자 십삼만 명이 넘었다고요.
네.
아,
아마 제가 이제 개설은 좀 해놓고 바빠서 뭘 하지를 못했었는데, 근데 이제 올해 일월 일일부터 이제 좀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갑작스럽게 이제 구독자가 이렇게 빠르게 늘어나서 아, 저도 진짜 얼떨떨하기도 하고 사실은 좀 많이 겁이 납니다.
음.
예.
아니, 이 주 만에 십삼만 명이 됐다고요?
네.
아니, 그래서 이 증가율로, 증가 인원으로 일 위를 기록하셨다고.
예, 저는 이제 그런 게 몰랐는데 이제 유튜브에 통계를 내는 그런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사이트에서 제일 급속도로 그 구독자 수가 늘어가지고 뭐 대한민국 유튜브의 일 위 뭐라고 했다고.
음. 아, 뭐든지 일 등 하면 좋은 겁니다.
<laughs> 네. 아, 근데 이제 <laughs> 고등학교 졸업, 아, 일 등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네.
<laughs> 자.
네.
예, 저기 혼자, 혼자만 크지 마시고 국민티비랑 같이 크시죠.
아유, 네. 그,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먼저 본격적으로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청와대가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수사 과정에서 인권 침해가 발생한 데 따른 국가인권위 조사를 촉구한다는 내용의 국민청원과 관련해서 인권위에 진정서를 냈다고 밝혔습니다.
이건 좀 이례적인 거 아닌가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변호사님?
어, 우선은 그, 어, 형, 그 청와대가 여러 가지 국민 청원이라든가 민원이 들어왔을 때에 처리하는 좀 절차를 좀 봐야 되는데요.
음. 예, 예.
어, 기본적으로 청와대가 답변할 할 사항이다. 그리고 청와대가 권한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거기에 대해서 담당 행정관이나 비서관 또는 필요에 따라서는 수석이 답변을 하는 것이고요.
음. 음. 예.
또 행정부 소관이 아닌 경우도 상당히 있잖아요.
음.
예컨대 수사와 관련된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또 소-, 사법부와 관련된 사안에 대해서도 상당 부분 많이 이야기가 들어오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경우는 권한이 없다라고 하면서 해당 권한, 권한이 있는 기관으로 이송하거나 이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 청와대에서 국민 인권과 인권위에 진정서를 제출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사실상, 어, 형식적으로 보면 청와대가 이것을 담당하는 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국가인권위원회에 전달했다라고 그렇게 좀 평가를 하는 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전달을 했다. 그 그게 정확한 평가다.
네, 예, 예,
아, 어, 그렇군요. 일단 뭐 그거는 이제 그 과정은 저희가 이해를 했고요.
네.
그러면은 지난 검찰 수사, 조국 전 장관에 대한 그 그리고 가족에 대한 그런 일련의 검찰 수사가 그 변호사님이 판단하기에는 인권 침해 요소가 있었다라고 보시는지 아니면 없었다고 보는지 어떻게 보세요?
음, 이제 아마 청원, 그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청원을 넣으신 분들은 아마 그 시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예,
이 정경심 교수님 자택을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어, 여자 두 분, 어, 모녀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압수수색을 했고 그 과정에서 정경심 교수가 좀 쓰러지고 일이구까지 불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런 상황이 왔는데 계속해서 이제 지나친 그런 압수수색을 하고 또 이제 무차별적으로 여러 가지 것에 대해서 전방위적인 어떤 먼지털이식 그런 수사를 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건 인권 침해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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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나 이제 저는 거기에 더해서 수사 자체가 인권 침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수사 자체가 예를 들면은 예,
네. 이 기본적으로 이 강제 수사라고 하는 것은 기본권 제한이라든가 이런 침해가 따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수사라고 하는 것은 항상 강제 수사의 필요성이 인정이 돼야 되는 거고요.
예, 예,
또 가, 그런 어떤 강제 수사의 필요성이 인정된다고 하더라도 무차별적으로 마음대로 수사하면 되는 게 아닙니다.
음,
어, 형사소송법이나 우리 헌법 정신은 이 강제 수사를 하는 경우에는 강제 수사의 필요성이 있는 한도 내에서 제한적으로 하라라고 있는 것이거든요.
음,
그런데 지금 지난 육 개월 동안의 검찰의 수사는 수사의 필요성이 인정되는지도 모르는데 그냥 무차별적으로 막 수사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수사의 필요성 그 제한 범위나 이런 것들을 훨씬 넘어서 뭐 팔십 노모, 아들, 딸, 뭐 남동생 정말 가릴 것 없이 수사를 했기 때문에 이것은 기본적으로 헌법 정신이라든가 형사소송법 대원칙에 맞지 않는 수사이기 때문에 저는 수사 자체가 조금 인권 침해지 않았나라는 생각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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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수사를 할 수는 있으나 이렇게 광범위하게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이런 식으로 압수수색을 팔, 뭐 몇십 군데를 하는 방식이 이게 올바랐느냐에 대한 그런 방법론에 대한 문제들이 예.
네. 그러니까 한마, 예, 한마디로 쉽게 말씀드리면요.
음,
그냥 제 주변의 법조인들끼리 모이면 항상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야, 해도 해도 너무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음,
이 표현이 한마디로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어찌됐든 뭐 김남국 변호사님의 시각에서는 이거는 수사 자체도 인권 침해 요소가 있었다라고 했고, 그거는 아마 추미애 장관이 취임식 날 메스, 그러니까 많이 찌른다고 명의가 아니다, 정확하게 칼을 들이대는 것이 명의다라는 식의 취지의 발언과 아마 일맥상통하는 것 아닌가, 그렇게 얘기를 이해를 했습니다.
네. 그럼요. 네.
아마 시청자분들도 그렇게 이해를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자, 조국 백서라는 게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서 모금 운동도 하고 그랬어요. 이게 지금 어, 어떤 분이 참여를 하고 있고 이게 어떤 취지로 되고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이제 조국 백서 과정에서 많은 국민들의 요구가 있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예, 예.
아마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첫 번째는 역시나 이 수사권과 관련되어서 수사를 외형적으로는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를 하는 것 같지만 그 목적이라든가 이러한 수사권이 행사되는 것을 보면 이것은 검찰이 검찰 개혁을 좀 저항하기 위한 수단으로 쓰는 그런 어떤 정치 수사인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많은 국민들이 검찰 개혁을 외쳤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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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검찰 개혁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이 그 이런 어떤 수사가 보도되는 과정에서 언론이 그냥 그야말로 검찰이 여러 가지 흘리는 피의사실을 공표한 내용을 검증이나 이런 것조차 하지 않고 그야말로 검찰의 시각에서 범죄자를, 범죄가 없는 사람을 범죄자를 만드는 데에 검찰과 공모했다라고 하면서 또 언론개혁의 목소리도 많았거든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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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데 이제 이것을 바로잡는 것이 바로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이런 국민티비라든가 아니면 일 인 미디어, 일 인 미디어라든가 정말 새롭게 나오는 뉴 미디어들이 그런 것들을 바로잡고 그런 바로잡는 것을 가능하게 했던 것이 바로 시민사회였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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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검찰개혁, 언론개혁, 그리고 시민사회의 새로운 어떤 움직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역사적으로 기록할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되어서 이 조국 백서를 작업하게 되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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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어떤 백서를 작업한다라는 것은 정말 부담되는 일입니다.
아, 부담되죠.
네, 엄청 부담됩니다.
예, 예.
그리고 이 백서 작업이 사실 어떻게 보면 일 심 끝나고 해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그런 의견도 있었거든요.
그런 지적들도 꽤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런데 적어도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 이것을 기록할 필요가 있다. 진해경으로라도 기록을 해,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결론에 도달을 해서 지금 일 심 판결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았지만 공소장까지 나온 지금 수사 과정에서 발생한 그 지난 육 개월을 함께 좀 기록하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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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뭐 여러분들의 이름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아이엠 피터, 뭐 저도 개인적 친분도 있고 그런데 뭐 그런 분이나 뭐 예.
네, 워낙 유명하신 분. 네.
그 변호사님이 맡은 부분은 그러면 어떤 부분을 주로 하시는 건가요, 거기서?
네, 제가 맡은 부분은 이제 검찰 수사와 관련된 부분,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여러 혐의와 관련되어서 어, 저희가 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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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일단 뭐 이게 그러면 기간이 어느 정도 대략적으로 얼마나 걸릴 것으로?
이제 앞으로 한 이, 삼 개월 정도 저희가 보고 있거든요.
삼 개월이요?
네.
알겠습니다. 한번 어떤 내용으로 이렇게 알차게 담아서 나오는지 저희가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본격적으로 인사에 대해서 좀 여쭤보도록 할게요. 자, 뭐 수족이 다 잘렸다.
뭐 대, 대학살, 뭐 대참사, 뭐, 뭐 이런 이제 헤드라인들이 많이 붙었어요. 그 헤드라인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를 하시나요?
일단은 그것은 보수 언론에서 검찰의 시각에서 정말 허구적인 프레임을 쓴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아, 이 지금 검찰 고위직에 대한 인사는 그야말로 지난 육 개월 동안 대한민국을 대혼란에 빠뜨렸잖아요.
음,
그런데 수사 결과는 초라하고 아무것도 나오지 않은 그 수사 책임에 대한 일정 부분 인사 책임을 묻는 것인데 그것은 쏙 빠뜨려 버린 채로 어, 검찰 고위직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을 마치 좌천시킨 것처럼 인사대학살이다 라고 이렇게 프레임을 짜는 것 자체가 허구적, 정말 잘못된 프레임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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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에 이런 그런 논리다라고 한다면, 아니 이천십팔, 이천십구 년 지난 칠월에 검찰 인사와 관련되어서 다 윤석열 총장 입맛에 맞는 그 인사를 했을 때는 왜 보수 언론이 그런 인사에 대한 이야기는 안 했습니까?
음, 음,
그건 맞지 않는 논리인 거죠.
음, 음, 그렇군요. 근데 이제 일각에서는 이런 비판도 있어요. 꼭 보수 쪽은 아니더라도 이천십구 년에 너무 과도하게 윤석열 총장한테 힘을 몰아준 인사를 했다가 그거를 바로잡는 거는 맞, 맞다고 할지라도 그때 그럼 인사가 잘못된 거 아니냐라는 식의 이제 비판도 있거든요. 그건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아, 이제 저는 그 시간이 다 흐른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난 이천십구 년 유월 그 시점, 칠 년, 칠월에 인사를 했던 그 시점과 지금의 시점은 완전히 달랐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예. 음, 예, 예.
그 시점에는 그때에 있었던 여러 가지 사건에 대한 평가, 사람에 대한 평가를 가지고 인사를 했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또 그로부터 수개월 동안 다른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와 지금은 좀 다르다라고 보입니다.
음, 예. 음, 어쨌든 그때는 적폐청산의 어떤 적임자로서 윤석열 총장이 임명이 됐고 적폐청산에 대한 어떤 기대를 안고 한, 좀 힘을 몰아주자라는 분위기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그때하고는 상황이 좀 바뀌었다라고 이제 보시는 거군요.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 정의당 심상정 대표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번 인사는 표적 과잉 수사로 논란을 불러온 수사 책임자에 대한 문책성 인사로 보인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요거, 이 시각에 대해서는 그러면 뭐 변호사님은 동의를 하시나요?
네. 네, 이제 추미애 장관님께서 아니면 청와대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외형적으로 나타내진 않았습니다. 그 발언을 하지 않았고 그야말로 그냥 정기 인사가 되었고 그 다음에 여러 공석인 자리와 다른 어떤 공석인 자리를 채우다 보니까 연쇄적으로 이 정도의 인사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음, 예, 예. 음, 음,
사실 그 이면에는 그 인사 책임을 저는 물은 게 분명히 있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음.
이 정도까지 가능하게 했던 것은 결국에는 검찰의 수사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검찰의 수사가 자초한 결과다.
네, 왜냐면요.
아,
이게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이런 어떤 과도한 인사를 하게 되면 정치적으로 상당히 비판 여론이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문재인 정부라든가 추미애 장관이라고 하더라도 인사를 함에 있어서 이렇게 전격적인 어떤 대폭 물갈이를 하는 것은 쉽지가 않거든요.
예, 예.
그래서 대개는 물갈이를 할 때에 조금 그래도 검찰의 반발이나 이런 것들을 다독이기 위해서 정말 꼭 문책성 인사를 해야 되는 인사와 그렇지 않, 않은 인사들을 좀 비율을 정해가지고 적절히 이제 섞어가지고 반발을 다독, 반발을 다독이는 어떤 그런 인사를 하는데, 이번에는 그야말로 검찰의 어떤 수사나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없었고, 그 다음에 그 검찰의 수사가 있었던 지난 한 육 개월 동안은 너무나 과도하고 지나친 수사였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분명하게 통제할 필요가 있었던 것이고요.
음, 음. 음. 네. 음. 음.
자꾸만 이제 여기에 대해서 상당 부분 뭐가 이렇게 엄청 심하다, 아니면 어떻게 검찰의 인사를 정권이 좌지우지하냐라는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 음.
바로 지금 이 검찰이 지난 육 개월 동안 보여준 것은 검찰 수사권이 남용되었을 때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가를 직접적으로 보여줬다고 생각이 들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그러한 어떤 수사권 남용이라든가 그런 부분을 바로 통제할 수 있는 게 선출된 권력인 대통령에 의해서, 대통령의 인사권과 감찰권에 의해서 가능하기 때문에 민주적 통제, 그리고 거기에 합당한 저는 평가가 뒤따른 것이라고 봅니다.
음. 음. 음, 그렇군요. 그 어떻게 보면 검찰 개혁에 대한 시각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또 하나 이제 뭐 얘기를 하시는 지적을 하는 분들의 얘기는 관점은 검찰 개혁은 인사로 인사가 아니라 제도로 뒷받침돼야 되는데 뭔가 인사로서 뭔가를 이렇게 하려는 거 아니냐. 그래서 과도한 오해를 부르는 것 아니냐. 이런 지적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떻게 그건 생각하시나요?
네, 물론 이제 그런 부분의 지적도 타당한데요. 그러나 조금 차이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예.
어, 제도적인 어떤 것이 뒷받침된다고 하더라도 그 해당 검찰 조직의 문화라든가 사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바뀌지 않으면 똑같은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제도적으로 개혁해야 될 것은 제도적으로 개혁을 하고, 그 다음에 정말 검찰의 잘못된 문화라든가 이러한 것들은 사람을 바꾸고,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완전히 일신할 수 있도록 조직 문화 자체를 좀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가능하게 되려면, 사실 추미애 장관님이 그래서 줄탁동시라는 말을 했잖아요.
음, 예.
검찰 내부에서도 개혁의 요구를 굉장히 개혁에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그 부분이 같이 뒤따라야 된다고 보이고요.
음, 음, 음,
근데 지금 검찰이 과연 그런 것을 잘 하고 있습니까?
음,
검찰 내부에서 개혁의 목소리가 나오거나 아니면 문화적으로 뭔가 개혁을 하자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지 전혀 바뀌지 않고 전혀 변화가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외부적으로 검찰을 완전히 좀 바꿔주고 사람을 바꿔주고, 그리고 결국 사람이 바뀐 자리에 다시 새로운 어떤 문화를 꽃피울 수 있는 그런 인사들이 와야 하기 때문, 와야 되기 때문에 검찰 인사를 통해서 대대적으로 좀 흔들어 놓고 내부적으로 좀 개혁을 만들 수 있는 동력을 어, 생기게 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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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검찰 개혁은 시대적인 과제고 그거를 수행해 나감에 있어서는 제도 개혁도 중요하지만은 또 하드웨어도 바꾸고 한마디로 소프트웨어도 바꾸고 약간 그런 식의 그 양동 작전이 좀 필요하다라고 예, 그렇게 저희 제가 이해를 했고요.
매우 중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검찰 내부 분위기는 어떠신가요? 뭐 많이 뭐 아는 분들도 있을 텐데.
네, 검찰 막 이제 보도나 막 이런 걸 보면 검찰이 막 엄청나게 반발하고 내부적으로 반발하는데 표출만 안 하고 있을 뿐이다 라고 이렇게 막 보도를 하고 있는데, 제가 적어도 청취한 검찰 내부의 민심은 그런 것 같지 않습니다.
예. 음, 예. 아, 그래요?
오히려 그 특수부에서 하고 있었던 수사가 검찰 내부에서도 굉장히 무리한 수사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어떤 무리한 수사에 의해서 진짜 그 검찰총장을 비롯한 일부 그 특수부만 욕을 먹는 것이 아니라 검찰 전체가 다 욕을 먹는 그런 상황이었고, 그 다음에 검찰에서는 어쨌든 검찰 개혁과 관련된 국민적 요구가 있었지만 검찰에서는 전략적으로 공수처는 받되, 공수처는 받되 검경 수사권 조정과 관련되어서 경찰에 대한 수사지휘권을 유지하는 쪽으로 전략을 좀 세웠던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예. 음. 음. 수사 지휘권 아니면 수사 종결권을 검찰이 갖는 방향으로, 예.
수사, 수사 지휘권을 갖는 것, 경찰에 대해서, 예, 이런 정도는 반드시 물러설 수 없다라는 그런 전략을 검찰 내부로는 세웠는데, 지금 윤석열 총장은 검찰 개혁의 목소리를 오히려 더 높여가지고 공수처도 통과시켰고, 검찰이 도저히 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검경 수사권도 통과시키게 되고, 그 다음에 또 그야말로 지난 육 개월 동안 특수부에서 어마어마한 말도 안 되는 수사를 했는데 별 볼 일 없는 수사 결과를 낸 정말 오욕에 지금 육 개월을 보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검찰 내부에서 특수부 이번에 좀 문제가 있다라는 그런 비판의 이 소리가 상당히 많고요.
지휘권. 예, 예, 예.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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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과거에 보면 검찰의 승진이나 검찰 조직 입직 경로가, 그러니까 승진 요직이라고 하는 데가 공안부 특수부 쪽으로만 갔거든요. 근데 이번에 법무부에서는 대대적인 어떤 고위직에 대한 물갈이뿐만 아니라 직제 개편을 통해 가지고 특수부 축소하고 정말 일하는 민생과 관련되어서 열심히 일하는 형사부라는 그 공판부 이런 쪽으로 좀 키우겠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한 구십 퍼센트의 검사들은 또 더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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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균형 잡힌 인사가, 어, 앞으로도 계속 되기를 바랍니다. 사실 공안부하고 특수부만 경쟁하는 건 좀 이상했어요, 사실.
아, 그렇죠. 네.
예, 그랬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 검찰 인사와 관련해서 여론조사 결과가 오늘 리얼미터가 나왔는데요. 자, 찬성, 그러니까 잘했다, 잘했음이 사십삼 점 오 퍼센트, 잘못했음이 사십칠 퍼센트. 그래서 오차 범위 내이긴 하지만은 잘못했다라는 게 좀 더 많고, 저는 이거를 보면서 굉장히 좀 유심, 좀 관심 있게 본 게 뭐냐면은 이게 네 가지 척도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매우 잘했음, 그리고 잘한 편임, 못한 편임, 매우 못했음. 그러면 이게 정상적인 분포라면은 이게 표준 분포라고 하죠. 통계를 아시는 분 이게 표준 분포라고 해서 매우가 좀 적고, 그러니까 잘한 편임 아니면 못한 편임이 많아야 되는데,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알겠지만 오른쪽과 왼쪽이 뾰족하게 서 있잖아요.
네. 예.
매우 못했음이 사십 퍼센트, 매우 잘했음이 이십, 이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이십구 점 구 퍼센트군요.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여론 지형이 매우 극단적으로 양극화가 돼 있다. 지금 이 검찰 인사와 관련해서 그거를 지금 이 그래프에서 딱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예.
이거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이제 아마 그 중도에 있는 부분이, 중도에 있는 분들이 그래도 이제 조금 음, 너무 과도한 인사인 것 아니냐라는 그런 평가를 내리신 것으로 보이고요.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이 언론의 지형이나 이러한 것들이 조국 전 장관 수사에 대해서 검찰의 시각인 경우가 상당히 많았잖아요.
음. 예, 예.
그런데 그런 어떤 불리한 여론 그런 상황에서 이런 어떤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많은 국민들이 이번에 검찰의 수사에 대해서 부당성을 좀 확인했다.
음.
그래서 이런 어떤 법무부 장관의 물갈이 인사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긍정한 사람이 많았다라고 보이고요.
음. 음.
이 검찰 인사만 저는 볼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여론조사를 함께 좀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게 맞다라고 보입니다.
음. 음.
에스비에스 신년 여론조사가 나왔었는데요. 그 여론조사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에는 검찰 수사가 정치 수사다, 정차, 정당한 수사가 사십칠 대 사십칠 다 동등했었거든요.
예, 예. 맞아요. 예.
근데 한 일 개월 반 만에 올, 올해 일월 초에 나온 신년 여론조사에서는 정당한 수사다라는 게 삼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정치 수사다라는 게 오십오 점 사 퍼센트로 확 바뀌어버린 거거든요.
음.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또 만약에 이게 정말 잘못된 인사였다라고 한다면 대통령 지지율이 확 빠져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대통령 지지율은 지난주와 이번 주 리얼미터 나온 걸 보면 지난주에는 거의 차이가 없었고요.
음. 음.
영 점 몇 퍼센트 정도 내려간 정도에 불과했고 리얼미터. 그 다음에 이번에 지금 나온 것들을 보더라도 큰 차이가 지금 소폭 내려간 정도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런 것을 보면 검찰 인사의 어떤 이런 평가를 어, 이 정도면 전 제가 봤을 때는 부정적인 영향이 많지는 않다.
음. 음. 음.
음, 뭐 물론 일본, 일, 일부 중도에서 영향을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크진 않다라고 보이고요.
음.
더더군다나 대통령 직무수행 평가에는 큰 영향은 없을 걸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어쨌든 약간 이렇게 정치적인 사안이 되면은 대체적으로 반반 나오더라고요. 요즘 보면은 <laughs> 그게 대통령 지지율도 반반 정도 나오잖아요. 지금 약간 이게 양극화가 되고 있는 현상이 아닌가.
네.
그런데 비례 자유한국당에 대한 반대는 육십 퍼센트가 넘더라고요. 그거는 꼼수라고.
아유, 그 꼼수죠. 네.
그거는 꼼수라고. 오늘 그 결과 나왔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그거?
네, 뭐 당연한 전 결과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선관위에서 유권 해석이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음.
그렇다라고 한다면 공직선거법의 취지, 거-, 그거에 맞춰서 이제 평가를 해야 된다고 보이는데요.
음.
이런 어떤 비례자유한국당이 정말 국민의 민의를 전달하기 위해서 정당이 설립되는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이석 한, 의석 한두 석을 먹기 위해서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정말 공당, 헌법상 설립되는 공당이라고 하면 절대 해서는 안 될 그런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민의를 왜곡하고 국민자, 유권자의 어떤 선택에 문제, 혼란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당연한 결정이었다고 봅니다.
예. 음. 예, 저 뭐 선관위, 저도 그 선관위 결정을 환영을 하고요. 뭐 어떻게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 이제 실무 인사가 곧 있을 텐데 좀 어떻게 어, 예상을 하시나요?
네. 네, 저는 우선 시기가 굉장히 빨라질 거라고 보입니다.
예, 예.
뭐 일부 이제 언론에서는 설 연휴로 충분하게 시간을 두고 인사를 할 것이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도 있기도 한데요.
음,
어, 지금 문제가 되는 진행된 잘못된 어떤 정치 수사라든가 문제되는 수사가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수사가 진행 중인데 마냥 인사를 뒤로 늦출 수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음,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어떤 인사를 하더라도 자유한국당이나 검찰에서는 계속해서 여러 가지 잘못된 프레임이나 반발을 할 거거든요.
예.
그러면 이러한 것들을 신속하게 조기에 정리하고 오히려 더 단호한 인사를 보여줄 필요가 있기 때문에 아마 법무부의, 어, 청와대 검찰에 대한 그 중간 간부급 인사는 굉장히 빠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아, 오늘 뭐 너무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셔서 최호선님이 오늘 두 분 방송 조근조근 주거니 받거니 정말 잘하시네요 라고도 우리 변호사님을 칭찬을 하셨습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그 바쁘시지만은 가끔 저희 국민티비에 나오셔서 또 검찰개혁이나 이 이슈와 관련해서 한 번씩 정리 좀 해주셔야죠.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한 번씩 저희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변호사 사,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사무실 변호사 김 아니야 변호사 김남국 법률사무소의 김남국 변호사였습니다.
김남국 변호사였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많이 나와달라고 해놓고 이름을. <laughs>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